박한별의 남자로 또 다른 주목을 받고 있는 스타죠. 배우 정은우 씨가 SBS 새 주말 드라마 내 마음 반짝반짝으로 연기 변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은우 씨를 단독으로 만나서 박한별 씨를 사로잡은 매력을 살펴봤는데요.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해 크리스마스 이브에 열애 사실을 인정한 박한별과 정은우. 오랜 연인 세븐과 결별한 박한별이 2살 연하의 정은우와 사랑에 빠졌다는 사실은 2014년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는데요. 정은우가 SBS 새 주말 드라마 내 마음 반짝반짝 제작 발표를 통해서 열애 인정 후 첫 공식 석상에 나섰습니다.
제가 방금 연애면에서 굉장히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 기쁜 마음을, 반짝이는 마음을 이 자리에서 한번 그래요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액션!
박한별을 설레게 한 반짝반짝 포즈에 카메라 플래시가 쏟아졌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내 마음 반짝반짝의 구간모 역할을 맡은 정은우입니다.
공개석상에서 처음으로 박한별을 향한 마음도 한껏 드러냈습니다.
한별 양도 이제 저한테 잘 됐다고, 이번 캐릭터가 조금 저번 거랑 많이 다르니까 잘 해보라고 응원해주고요.
제작 발표를 떠나는 정은우를 생방송 스타뉴스가 단독으로 만나 두 사람의 열애 풀스토리를 들어봤는데요.
유독 기자님들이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그리고 참 지난해 24일 날 이렇게 열애설이 났는데 아무튼 많은 분들이 그래도 축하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아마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24일과 25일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좀 당황스럽진 않으셨어요?
네. 항상 매체를 통해서 시청자분들을 만나는 직업이기 때문에 저희 이제 사적인 연애담이나 이런 거를 궁금해하는 건 당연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크게 당황하진 않았어요. 네.
드라마 잘 키운 딸 하나를 통해 인연을 맺은 두 사람. 드라마 종영 당시 박한별은 생방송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솔직한 연애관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늘 우리끼리도 얘기하는데 아, 둘 다 답답하다고. <laughs> 아, 표현 안 하는 건 좀 근데 좀 그래요. 어떻게 알아? 알 수가 없잖아요.
박한별의 이런 마음을 알았던 걸까요? 용기 있는 자만이 사랑을 쟁취한다는 말은 정은우에게도 통했습니다.
이제 세 달째잖아요. 이제 저 12월 그렇죠.
그런가? 아, 그러네요. 네. 내 여자다라기보다는 그냥 아, 이 사람 괜찮구나, 호감이 간다라고 이제 해서 이제 제가 먼저 마음을 열었다. 좀 이렇게 더 가까워지고 싶고 좀 더 알고 싶다라고 이제 고백한 부분이 있죠. 네.
드라마 끝나고요.
그렇죠. 한 11월 초 그쯤에. 네.
솔직한 구애로 2살 연상녀 박한별의 마음을 사로잡은 정은우. 드라마에서 이루지 못한 사랑도 쟁취하게 됐는데요.
호칭은 좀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글쎄요, 뭐 존칭은 그렇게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한별 씨라고 불러요?
예.
이름 불러요?
잠시만요. 뭐라고 불러야 되지, 내가? 이름은 잘 안 부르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네.
데이트는 주로 어떻게 하는지도 들어봤습니다.
그 개인 시간들을 자기한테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아끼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시간을 다 하고 나서의 이제 남은 시간을 만나서 뭐 맛있는 걸 먹는다거나 뭐.
스킨스쿠버 자격증도 따셨다고 한별 씨.
아니요. 저랑 이제 하재숙 씨가 스킨스쿠버를 한 지 한 3, 4년 됐고, 예. 그래서 이제 끝나고 같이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자격증을 따고 싶다고 해서 이제 교육을 시키고 해가지고 따게 됐죠.
1986년생으로 올해 28살인 정은우. 이번 작품이 군입대 전 마지막 작품일 수도 있는데요.
작년에 원래 입대를 하려고 했어요. 날짜도 다 받아놨고 했는데 이제 촬영을 하다가 이제 제가 조금 계단에서 좀 다치는 바람에 그래가지고 이제 15개월 연장을 받은 건데 9월에 이제 입대하기 전에 재검을 받고 이제 재검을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제 국방의 의무를 다 해야겠죠.
특히 이번 작품에서 정은우는 모래시계 이정재 역할에 버금가는 키다리 아저씨로 반전 스토리에 키를 쥐고 있습니다.
이정재 선배님의 카리스마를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뭐 아무튼 저도 저 나름대로의 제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비밀을 많이 가진 남자이기 때문에 아마 지켜보시는 내내 얘는 왜 자꾸 나오는 거야? <laughs> 이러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참고 보시면 제가 이제 많은 키를 쥐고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아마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과 사랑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정은우. 올 한해 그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Y-STAR 안지선입니다.